I've been always wondering why people cannot speak in English after all they learned and studied English for such a long time, like 10 years, 15 years, or more than that. それでですね、今日はどうすればより早く、より簡単にこの外国語で会話をすることができるのか、喋ることができるのかに対して話していきたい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ちょうどですね、この本にそれに関するいい内容が書いてあったので、今日はこの本のリビューを皆さんと一緒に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じゃあ始めましょうか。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NGNS TV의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책을 리뷰를 할 거예요. 외국어 공부의 감각, 뷰티 유튜브들 보면 이렇게 하던데 이 책을 리뷰를 할 건데, 외국어 공부의 감각이니까 외국어 학습법에 대해서 얘기하겠죠. 그래서 여러분께 인트로에 제가 외국어를 이렇게 영어와 일본어를 할 수 있다는 걸 이렇게 조금이라도 좀 보여드리려고 영어와 일본어를 써봤습니다. 그래야 제 말에 조금 더 신빙성이 있고 설득력이 생길 것 같아서 그랬는데, 어쨌든 이 책은 외국어 공부의 감각이라는 책이에요. 이 아키야마 요헤이라는 일본 작가가 쓴 책이고 굉장히 시원한 여름에 딱 맞는 그런 색감의 표지 디자인입니다. 이 작가는 무려 10개 국어를 한다고 해요. 10개 국어. 엄청 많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어를 포함해서 3개 국어인데, 어쨌든 10개 국어는 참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요령만 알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요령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과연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 10개 국어를 했는가, 요즘에 하나도 하기 힘든데 그런 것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은 어떤 분께 필요하냐면요, 외국어 공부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데도 좀처럼 말이 나오지 않는 분이라든가 일상에서 쓰는 회화 정도는 익히고 싶다, 막 대박 통역사가 되거나 정말 하이 레벨의 영어보다는 일상 회화 정도라도 어느 정도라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 또는 업무상 외국어를 써야 되는데 회화는커녕 외국인과 말해본 경험조차 없다라고 이런 분들에게는 이 책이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저자에 대한 간단히 소개를 해야 되겠죠. 이 저자는요, 원래 축구 선수를 꿈꾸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축구 선수가 되고 싶었는데 이 현실적인 문제, 그러니까 실력차를 극복을 못하고 결국은 이제 축구를 접었다고 해요. 축구를 그만뒀는데 축구에 대한 열정이 진짜 강했나 봐요. 그래서 축구 선수는 내가 못하지만 축구 선수를 인터뷰라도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스페인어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남미권에 있는 사람들이 축구를 잘하다 보니까 이 스페인어로 공부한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큰 문제. 이 사람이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시험을 붙었답니다. 이제 어학시험 자격증을 땄는데 아주 큰 문제가 생겨요. 무슨 문제일까요? 우리에게도 다 있는 문제입니다. 시험 점수는 좋은데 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아니, 내가 그렇게 열심히 스페인어로 공부해서 자격증까지 땄는데 왜 말을 못할까? 이 책은 그 질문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면 이렇게 잔뜩 접어놨죠. 접어놓은 것들을 하나하나씩 좀 리뷰를 하면서 제 개인적인 경험과 섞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여러분, 진짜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이거 혹시 내 컴퓨터 해킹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 저도 이제 영어와 일본어를 혼자서 공부를 했다 보니까 외국어 학습법에 대해서 할 얘기가 참 많겠죠. 그래서 그걸 책을 쓰려고 30꼭지 정도 글을 써놨어요. 근데 거기에 있는 내용들과 거의 일치하는 표현들도 많고 내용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아주 생생하게 좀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경험과 더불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작가는요, 10개 국어를 하지만 10개 국어 중에 4개 국어가 비즈니스 활용 가능한 정도로 구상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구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10개 국어 전부 다 뭐 진짜 네이티브처럼 하는 게 아니라 그 중에 4개는 비즈니스에 활용 가능한 정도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이제 처음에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나서 스페인어를 열심히 공부했는데 말이 안 나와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다고 했죠. 그 이유가, 저는 긴 시간을 투자하고도 회화가 불가능했던 이유를 찾기 위해 과거의 학습법을 되돌아봤습니다. 결론을 뭐라고 하냐면요, 시험을 준비하듯 공부하는 습관 때문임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해결책은 현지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단어와 표현만을 위해 가지고 공부를 하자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 책의 내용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인풋입니다. 어떻게 내가 공부를 하면 될까? 그 학습 방법에 대한 거고, 두 번째는 아웃풋에 대한 내용인데, 아웃풋은 내가 공부한 학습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연습할 수 있을까, 연마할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생활 회화에만 집중해서 필요한 단어와 표현을 기억하는 학습법을 시도해봤다고 하는데 진짜 진짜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꼭 필요한 단어와 표현만 외우고 실제로 사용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쉽게 좌절하지 않는 방법이라고 해요. 근데 저도 참 항상 사람들이 물어볼 때마다 얘기하는데, 포기하지 않을 정도의 분량만 해야 됩니다. 무리해서 하는 거 절대 절대 안 돼요. 꼭 필요한 단어만 외우고 그걸 실제로 써먹어야지 내가 외국어로 공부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기. 그렇게 해야 여러분 좌절을 안 합니다. 너무 막 대단한 거 하려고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절대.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얘기니까 여러분 꼭 쉬운 단어를 편하게 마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에는 이제 인풋입니다. 인풋. 어떤 식으로 내가 배울까 하는데, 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단어장을 무작정 외우지 말자라고 하고, 시중에서 파는 단어장에는 초급 레벨에서 거의 쓸 기회가 없는 단어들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심지어 예를 들어서 양파, 당근 이런 거 나오는데, 평소에 그러고 보니 그래요. 평소에 우리가 양파나 당근 이야기할 일이 밥 먹을 때 빼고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요리하시는 분이라면 꼭 필요하겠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는데 양파 이야기할 일이 있을까? <laughs> 없어, 없어. 가수 양파나 이야기 나면 좀 얘기할지.
그 다음은 뭐냐면 문법 이야기인데, 문법은 솔직히 저 개인적으로도 가장 여전히 고백하자면 여전히 고민이 되는 내용이에요. 저는 통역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 마음 한켠에는 이 내 문장이 완벽할까? 그런 공포가 두려움이 아직 있습니다. 사실 문법은 어느 순간에 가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가서는 이 자신의 말을 다듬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건 처음이죠. 처음 시작. 처음 시작부터 문법을 할 필요는 없고, 저도 똑같이 이 표현을 썼는데 언어 연구가라면 몰라도 단순히 외국어로 대화를 하고 싶은 사람이 그런 세세한 규칙까지 알아야 할 필요는 없다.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그대로입니다. 표현을 잘하셨네요. 그래서 대화할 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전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것뿐이라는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 목마를 때 목, 드라이, 드라이 그러면 얘기해도 알아들어요. 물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소통은 된 거예요. 하지만 그 정도로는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할 수는 없죠. 그래서 회화가 목적이라면 기본적인 문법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과거를 말하는 법, 질문하는 법, 그와 같은 최소한의 문법 지식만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기본적인 건 알아야죠. 그리고 실제로 쓸 가능성이 높은 단어와 표현을 선정하기만 해도 외국어 공부의 효율이 아주 높아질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는데, 드디어 이 책의 핵심인 생존 필수 단어가 나옵니다. 모르면 대화가 안 되는 최소한의 단어, 생존 필수 단어라고 하는데 200개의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생존 필수 단어. 여기 보면은 리스트가 이렇게 쫙 있어요. 잘 나오나요? 이렇게 리스트가 쫙 있는데 자세한 거는 책에 보시면은 나와 있고, 진짜 그냥 모르면 안 될 그런 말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 말 안 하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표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아까 여기서 얘기했던 한 200단어 정도가 진짜 필요한 단어라고 얘기를 합니다. 200단어 정도를 알고 있으면은 대화를 할 수가 있다. 그리고 30개의 표현을 또 뽑았어요. 아까 200단어라고 하면은 양이 굉장히 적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처음에 부담을 느끼면 안 됩니다. 200단어 정도면은 조금 노력하면은 어렵긴 해도 가능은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 설정할 때 너무 빡세진 않지만 그렇다고 또 하면 안 될 만도 아닌 그런 정도의 이제 분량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런 표현이 여기도 리스트가 이렇게 쫙 만들어져 있어요. 리스트가. 여러분 이 책을 사서 이 리스트에 있는 것만 잘 외워도 이 책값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책값이 12,000원인데 정리되어 있는 거는 좋은 아이디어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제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똑같은 내용인데 나만의 단어장 만들기입니다. 단어장은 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 진짜 그래요. 여러분 단어장을 사서 외울 필요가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는 거지 완전 없진 않아요. 필요가 별로 없는 거지 완전 없다고 하는 이유, 시험을 보려면 시험을 위한 준비를 위해서는 단어장을 사야 됩니다. 거기는 단어 많이 외우세요. 하지만 그냥 일상회화, 내가 일상에서 정말 사람들과 한마디라도 주고받고 싶다면 단어장을 살 필요가 1도 없습니다. 그것보다는 회화에서 확실하게 쓸 수 있는 단어와 표현만을 정리한 세상에 하나뿐인 실용적인 단어장을 손에 넣는 게 훨씬 좋다.
동의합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단어장을 꼭 만드시고, 단어장을 만들 때는 자신의 경험한 단어, 내가 일상에서 쓰는 단어 또는 쓸 단어들을 구성으로 해가지고 단어장을 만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도 이 사람은 이렇게 좀 표를 만들어 놨어요. 저는 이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여러분 만약에 원하시면 이렇게 표를 만들어도 좋고, 이렇게까지 안 해도 그냥 자기만의 단어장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거의 저는 한 80% 성공이라고 봅니다. 다음은 예문은 외국어 공부에 꼭 필요한 무기라고 하는데, 예문 저 또한 굉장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단어만 외워서는요 말을 하기가 힘들어요. 구체적으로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서 아무리 간단한 회화라도 제대로 된 문장을 이야기하고 싶다면 예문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예문을 이제 공부하는 요령을 써놨는데, 가능하면 생존 필수 단어 및 표현만으로 예문을 완성해 봅시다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짧은 문장, 간결한 문장으로 내가 평소에 쓰는 단어와 표현을 사용해서 예문을 만들라는 거죠. 처음 시작 단계는 가벼운 마음으로 가야 됩니다. 가벼운 마음. 제가 여러 번 강조하는 내용이에요. 뭘 하든 쉽게 쉽게 가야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하면서 키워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여기서 참 공감되는 이야기가, 외국인과 대화를 한 적도 없는 단계에서 이 문장이 문법적으로 옳은지 틀린지를 책상 앞에 앉아 고민하는 것은 정말 비효율적인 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내가 돈을 벌지도 않았는데 돈 벌면 뭐 사지? 이 생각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 말은 외국어를 잘하고 싶다면 내 말이 이게 맞는가 틀린가 고민할 게 아니라 이제 한마디를 던져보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일단 지금까지 우리가 인풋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인풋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머릿속에 더 효율적으로 이 내용을 넣을 수 있을까? 그 내용을 알아봤고요. 지금부터는 아웃풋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풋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언어를 배웠으면 입으로 말을 해야겠죠. 결국 언어의 목적은 소통이기 때문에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아웃풋이 있어야 되는데 그 훈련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말을 하기 위해서 이 목표는 외국어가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도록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반사적으로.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아, 맛있다가 영어로 뭐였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it's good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반사적으로 영어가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고, 또 대화를 하기 전에 완벽을 바라지 않는다, 그 말이 써 있는데 공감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완벽하게 말하려고 하면 평생 말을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글 번역기랑 언어 교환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이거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어플리케이션 광고가 되는 것 같아서 헬로우토크라는 HelloTalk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외국인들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의 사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기는 이 어플리케이션을 활용을 해서 외국어를 많이 써봤다고 하는데 사실 저도 다운받아서 지금 이틀 정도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이 책을 보시거나 직접 다운받아 보시거나 해서 경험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어플리케이션 활용하는 데 있어서 아웃풋의 3단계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문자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는 음성으로 이야기하고, 세 번째는 통화를 하는 건데, 이거는 사실 어플리케이션 활용 방법의 일환이기도 해요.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어플리케이션에서 처음에는 처음부터 통화하기는 힘드니까 글로 간단하게 자기가 쓰고 그 다음에 음성으로 녹음하고 그 다음 통화를 해라 라고 하는데, 꼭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여러분이 아웃풋으로서 충분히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외국어 공부의 감각 이 책 리뷰를 마칠까 하는데요. 이 책 개인적인 평가로는 굉장히 실용적인 외국어 학습 서적이다, 작고 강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 있는 필수 단어 리스트라든가 아니면 표현 리스트 그리고 단어 정리법만 여러분이 알아가시고 그걸 실천한다면은 이 책에 투자한 값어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이제 학습을 하냐, 솔직히 얘기해서 학습을 위한 자료들은 인터넷에 널렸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공짜로, 그것도 무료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학습 자료에 대한 고민은 하지 마시고요. 학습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학습 방법을 고민하는 분들께는 이 책이 참 많이 도움이 될 거고, 비단 영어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어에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스페인어를 다시 한번 도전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여러분 외국어 학습을 위한 감각을 키우고 싶다면 꼭 한번 보시기를 권장해드리고, 이제 여담인데 이 책에 보면 아웃풋을 연습하는 방법에서 구글 번역기와 그다음 어플리케이션 이야기를 했죠. 하나 더 추가를 하자면 제 개인적인 노하우를 바로 이제 구글 이미지를 활용을 하는 겁니다. 구글 이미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이 락을 찾고 스톤을 찾고 pebble을 찾았어요. 전부 다 돌덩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돌멩이. 근데 락을 여러분 찾으면은 두 가지가 아마 나올 겁니다. 큰 바위 아니면은 더 락 드웨인 존슨이 나오겠죠. 또 그다음에 stone, pebble 다 찾으면은 거기에 맞는 이미지가 나와서 훨씬 더 이해하기가 빨라요. 그리고 나중에 그런 바위를 보면은 락이네 라고 이제 바로 나오게 되는 거죠. 이미지로 공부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적인 노하우긴 한데 구글 이미지를 활용해서 영어 공부하는 거 상당히 도움 많이 된다는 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이렇게 외국어 공부의 감각 함께 오늘 읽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